자, 팔 번 문제. 예, 팔 번 문제, 이 문제는 쉬운 문제 아닙니다. 여기 나와 있는 문제들 대부분 보니까 그 기출 문제고요. 문제가 난해한 것들이야. 그래서 이거를, 이것만 해도 그 수업 시간을 몇 시간을 잡아먹어야 돼. 뭐 며칠을 잡아먹어야 될 정도로 난해한 문제야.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이게, 어, 동영상 강의는 어울리지 않고 직접 그 칠판에다가 강의를 해주는 게 더 낫거든. 그래도 일단, 어, 몇 개라도 좀 풀어보고서 토요일 날 보도록 합시다. 자, 팔 번 여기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에이비씨는 자연수래. 자연수 개수는 몇, 어떻게 되느냐인데 조건이 있어. 요렇게 조건과 요렇게 조건이야. 이거야 뭐 우리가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요거는 칠백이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되니까, 칠백이십을 소인수 분해하면 되니까, 자, 이래서 볼까? 칠백이십은 어, 팔, 구, 칠십이니까 팔 곱하기 구 곱하기 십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이의 삼 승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칠백이십이라는 숫자는 그러니까 이의 사 승, 삼의 제곱, 오 이렇게 생기는 거야. 아, 그래서 가에 대한 해석은 이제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요. 그렇죠? 요 해석은 어떻게 된다고? 이의 사 승, 삼의 제곱, 오의 일 승 이렇게 생긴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 여기 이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B는 여기 B는 제곱이 돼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B가 제곱이 돼 있다는 얘기는, 자연 B가 제곱이 돼 있다는 얘기는 여기 후보군으로 얘기한다면 어, 음, 이의 이 승, 요거 이 승 빼고 이의 이 승 혹은 어, 요, 요거를 그 이의 이 승의 이 승을 보면 사의 이 승도 되지, 그치? 사의 이 승 혹은 삼의 이 승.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한 것은 육의 이 승도 가능하고 십이의 이 승도 가능하고, 요것을, 어, 제곱의 형태로 만들려면 그런 숫자들이 가능하다. 여기에 쓰이지는 않았지만 여기 일이라는 게 있다고 한, 이, 이, 어, 어차피 곱해져 있잖아. 그럼 일은 일의 제곱이라는 형태도 이 비제곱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양하게 비제곱을 표현할 수가 있는데 그 이외에 A하고 C 부분은 이게 서로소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소가 아니란 얘기는 그 약수가 일 말고 다른 숫자, 뭐 이나 삼이나 이런 다른 숫자들이 서로 약수를 가지고 있게 되는 거다 이거야. 그러면 이, 이 부분을 해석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그냥 약수의 개수, A하고 C가 만들어낼 수 있는 약수의 개수 중에서 이 소인수 분해된 것들을 각자, 이런 소인수 분해된 것들을 각자 하나씩 가져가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B제곱에 해당되는 게 요거다 이거야. 그 남은 게 그 삼의 제곱하고 오의 일 승 남았, 남았으니까 서로 소가 될 수 있는 방법은 A가 삼의 이 승을 가져가면 그 C는 오의 일 승을 가져가고, A가 오의 일 승을 가져가면 C는 삼의 이 승을 가져가게 되면 서로 소가 되는 거야. 서로 약수가 일 말고는 없게 되는 거지. 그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고, 또 그리고 또 표현되는 게 A를 전부 이걸로 가져가고 곱하기 일이 C가 되고, 어, 이게 오히려 C가 되고 그 다음에 일 부분은 A가 되고, 이런 것도 가능하단 말이지. 그런 것들을 일일이 나열을 해서 답을 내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꽤 까다로운 겁니다. 지금 선생님이 말한 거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천천히 풀어보는 방식을 보면서 판단해 볼게요. 우선 우리가 칠백이십이라는 것은 이의 사 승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 비제곱이 될 수 있는 후보군을 만들어내려면 어떻게 되냐면 일의 제곱 가능하잖아. 그 다음에 이의 제곱도 가능하고 삼의 제곱도 가능하고요. 사의 제곱도 가능해요. 사의 제곱은 뭐냐면 이의 사 승이 이의 이 승의 제곱이니까 이게 사의 이 승으로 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것도 가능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이제 육의 제곱도 가능합니다. 어, 이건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의 이 승하고 삼의 이 승을 이렇게 묶어서 이 곱하기 삼의 제곱으로 보면 여기 육의 이 승이 되겠지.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그 다음에 어, 요번에는 십이의 이 승 요것도 만들어낼 수 있어. 십이의 이 승은 당연히 이의 사 승 곱하기 삼의 제곱을 사용할 거고, 이거는 이의 이 승의 제곱 곱하기 삼의 이 승이니까 요게 사의 이 승 곱하기 삼의 이 승이니까 요거는 사 곱하기 삼의 이 승이 돼서 여기에 십이의 이 승이 되니까 바로 비제곱의 후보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B의 후보, B제곱의 후소, 후보, 그러니까 B제곱의 후보란 얘기는 B의 값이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가능하다 이런 얘기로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봅시다. 자, 우선 첫 번째, 자, B제곱이 일일 경우, 자, B제곱이 일일 경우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B제곱이 일이면 에이씨는 그냥 칠백이십을 그대로 가져가잖아요. 요걸 그대로 가져가야 돼. 그러니까 어, 이의 사 승 곱하기 삼의 이 승 곱하기 오의 일 승이 얘가 A와 C, A와 얘가 A 곱하기 C에 대한 해석으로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서로소가 아니라고 했으니까 이걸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일단 우선 얘의, 얘의 약수를 모두 구합니다. 그 약수는 구하는 방식은 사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일. 이게 약수의 총 개수야. 여기서 서로소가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얘네, 얘네, 얘네를 그 A하고 C가 골고루 그냥 하나, 나눠 갖는 거야. 예를 들어서 A가 이걸 가져갔다면 C는 약수가 서, 서로소가 돼야 되니까 이것이 아닌 얘네들을 가져가야 되고, 만약에 A가 요걸 가져갔다면 C는 이의 사 승하고 오의 일 승을 가져가야 되고, <clears throat> 만약에 A가 여기 어, 안 보이는 일이었다고 하면 C는 요거 전체를 다 가져가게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표현을 하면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서로 다른 세 개가 있죠. 그쵸? 서로 다른 세 개. 서로 다른 세 개를 음, 중에서 이 에이씨가 가져갈 수 있는 두 개를 선택해. 그것을 이렇게 일렬로 나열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또 뭐가 있냐면, 여기 안 보이는 거, 여기에 일이 있다고 보면 A가 만약에 일이야. 그러면 당연히 얘가 C가 되겠지. 얘가 만약에 A야? 그러면 당연히 C가 일이 되겠지. 그런 두 가지 종류가 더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일을 해줍니다. 자, 그럼 요거는 오, 삼, 이 빼기 요거는 육, 요거니까 팔 이렇게 되죠. 어, 이거는 삼십에서 이십이까지 요렇게 비제곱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비제곱이 이 제곱일 경우야. 이 제곱일 경우, 그러면 당연히 자, 요 부분 어, 이 제곱이니까 여기서 조금 내리겠습니다. 음, 에이씨를 앞쪽으로 쓸게요. 에이씨를 곱해서 뭐하고 똑같냐면 이 제곱이 나가 버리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일, 요거만 이제 남는 거야. 이거 가지고 바로 위에서 했던 방식을 그대로 적용시키면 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약수의 개수니까 요렇게 요렇게 약수의 개수를 구하고요. 그 다음에 어, 서로소가 되는 것들을 구합니다. 자, 여기서도 뭐 똑같아요. 상황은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두 개를 factorial 돌리고요. 하나가 일이 되거나 하나가 이 전체가 되거나 하는 두 가지 경우가 있겠지. 이렇게 빼줍니다. 그렇죠? 그래서 b제곱 부분은 삼, 삼, 이 빼기 요거 마찬가지, 이것도 마찬가지 여덟 개가 빠져나가겠네. 그렇죠? 여덟 개가 빠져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b제곱의 경우도 어, 여덟 개를 빼거나 이게 몇 개니? 어, 육, 삼십팔. 그래서 요거는 계산하면 십팔 빼기 팔 해서 열 개 이렇게 결정이 되겠죠. 여기는 스물두 가지. 밑에다 쓸게요. 이렇게 우리가 이제 요거 하나 나오고 두 개, 두 가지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얼마냐면, 음, 이번에 세 번째 b제곱이 삼의 제곱일 경우, 그렇죠? 네, 삼의 제곱이 똑같습니다. 이제 삼의 제곱을 뺐어요. 그랬더니 음, 여기 a 곱하기 c는 아무래도 이의 사승 곱하기 오의 일승만 남겠죠. 이건 아까하고 조금 다르게 해석되죠. 우선 약수의 개수는 사 더하기 일, 일 더하기 일 이렇게 정할 거고요. 그 다음에 빼기 두 개 중에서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서 일렬로 나열하겠죠. 그쵸? 그러니까 하나는 요거 선택하고 하나는 요거 선택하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또 뭐가 있었어요? 전부 다 선택하는 두 가지 경우 있죠. 하나는 일 선택하고 하나는 전부 선택하는 두 가지 경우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뺍니다. 자, 요거는 얼마예요? 오, 이, 십이, 열 가지고요. 요거는 하나고 하나고 두 개, 네 개 이렇게 빼지겠네요. 그렇죠? 이 경우. 그래서 이 경우는 여섯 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번에 이제 어, b제곱이 사제곱일 경우, 그죠? 여기 사제곱일 경우. 자, 이때는 음, 사제곱이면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이의 사승짜리가 사, 이게 십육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사제곱이라는 얘기는 요거를 이의 이승의 제곱으로 보니까 사의 제곱 이렇게 볼 거야. 그래서 그게 전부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자, A, C, A, A 곱하기 C에 해당하는 부분은 그게 없어지고 삼의 이승 곱하기 오의 일승 이렇게 남죠. 그쵸? 여기가 요거 자체가 사라지니까 요거만 남죠. 그쵸? 요거 자체가 사라지니까 요거만 남겠지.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또 경우 개수를 구합니다. 자, 우선 약수의 개수 구하고 빼기 예, 이 씨 이 곱하기 이 factorial 플러스 아까하고 똑같이 두 가지가 나가겠지. 자, 이거는 삼, 이, 육이니까 육 빼기 이건 두 개, 두 개니까 네 개 해서 이건 두 개, 두 가지 이렇게 어, B의 저기일 땐 두 가지가 나옵니다. 다음 다섯 번째, 이번엔 B의 제곱이 어, 육의 제곱 이렇게 나갈 때 그거는 뭐냐면 여기서 이의 제곱하고 여기서 이의 제곱하고 여기서 어, 삼의 제곱을 빼내서 육의 제곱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면 이게 이제 뭐가 남냐면 A 곱하기 C는 아마도 어, 이의 이 승이 남고 삼의 제곱 빼주니까 오의 일 승 이렇게 되겠죠. 요것도 아마 요거하고 똑같이 나오겠네. 요 위에 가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약수의 개수는 이 더하기 일, 일 더하기 일 빼기 이 씨 이 팩 더하기 하나는 일이고 하나는 전부 모조리 다 사용하는 거, 하나는 모조리 사용하고 하나는 일인 거, 이런 거죠. 두 가지. 요것도 여섯 개 빼기 네 개니까 요것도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B의 제곱도 마찬가지로 어, 두 가지가 나오고요. <clears throat> 자, 마지막으로 어, B제곱이 십이의 제곱인 걸 빼봅시다. 그건 뭐냐면 어, 요거하고 요걸 모두 다 빼야 돼. 왜냐면 이의 사 승 곱하기 삼의 제곱이라는 거는 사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이거 십이의 제곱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그걸 빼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모두 빼주게 되니까 음, A 곱하기 C는 예, 오의 일 승 하나뿐이 안 남아요. 예, 그래서 요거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어, 아, 어, 이 자체가 서로소잖아. 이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오, 일, 일, 오 이렇게 뿐이 만들어질 수가 없잖아. 근데 어, 이게 뭐냐면 서로소가 아닌데 지금까지는 약수의 개수 중에서 서로소를 뺐단 말이야. 이렇게 약수의 개수 중에서 서로소 개수를 빼서 서로소가 아닌 경우를 찾았지만 얘는 이 자체가 이미 서로소잖아. 여기서는 존재하지가 않네요. 여기서는 존재하지가 않아요. 서로소가 아닌 게 존재하지 않고 이게 자체가 서로소잖아. 여기서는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한 값들을 한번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보자. 스물두 개, 잠깐만요.
자, 스물두 개, 그 다음에 열 개, <clears throat> 여섯 개, 두 개, 두 개. 자, 기억하지? 해볼까? 스물둘, 열, 아이고, 까먹었다. 여섯 개, 두 개, 두 개. 요렇게 요렇게 하면 열 개, 스무 개, 마흔두 개. 답은 예, 이 번 이렇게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팔십이 번 문제는, 아, 팔 번 문제는 이 과정 자체가 되게 길어. 여기 이렇게 한 파트 이렇게 여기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요렇게도 나오고, 그래서 좀 어렵습니다. 요건 찍어서, 찍어서 좀 보내줄게요.